한국 팀들뿐만 아니라 아시아 지역의 다양한 팀들이 또 출전하게 되는 APL 시즌 투 대회 개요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늘부터 그룹 스테이지가 진행이 되고요. 주말에 어, 결승전이 치러집니다.
네, 오 일간 진행되는 대회인데요. 삼 일간의 그룹 스테이지가 진행이 되고 이제 이틀간의 파이널 스테이지. 상금이 삼천만 원입니다.
음.
단기전으로 치를 수 있는 오 일간의 대회에서 삼천만 원의 상금?
음.
진짜 큰 대회거든요.
아, 그럼요.
네.
그렇습니다. 상금도 무척이나 중요하지만 어떤 선수들의 그리고 또 팀 전체의 전력을 엿볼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의미가 있을 만한 대회인 것 같고요. Final stage day 원과 투에는 각각 여섯 경기씩 열두 경기가 예, 있을 예정입니다.
음, 그렇습니다. 스물네 개 팀 가운데 열여섯 팀이 파이널 스테이지 진출하게 돼서 삼천만 원을 두고 어, 결승전도 치를 예정이고 most kill player에겐 또 삼백만 원의 추가 상금이 주어질 예정입니다. 자, 치킨을 가져가게 되면 역시 십 점을 가져가게 되고 킬당 일 포인트가 주어지게 됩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토탈 포인트 우선 동률 순위를 정하는 그 기준이 아, 피더블유에스와는 다릅니다. 킬 포인트가 가장 우선시 되고요.
음,
음흠.
어, 그 다음에 이제 뭐 동점이 킬 포인트도 똑같다 그러면 가장 우수한 매치 포인트로 또 기준이 선정되기 때문에 공격적으로 게임에 임하는 것이 좋겠죠.
오늘의 첫 번째 매치 함께 만나보시죠. 이공이이 APL 시즌 투 데이 투의 첫 번째 매치 남쪽 해안가 도로에서 시작을 합니다. 페카도와 산마틴을 통과해서 오아시스까지 갑니다.
네.
사 번 먹혀있고.
태민아 이 번, 이 번 파밍하고 중앙선 밀 준비.
바로 집 먹는 게 나을 듯?
성장 파밍해라 일단 들어가서.
아, 사 번 집 없다. 나 사 번 집 들어가서 파밍하고 있을게.
아니 말 잘 맞추고 진짜 입 열리는 게 제일 중요하다. 서로 소통이 안 될 거면 우리 팀 위치라도 파악 잘해. 오른쪽 아래 보면서.
이거
방향
오, 남동쪽으로 쏠렸습니다.
<laughs> 어.
서클 한
서클.
남도 내려가자 이거.
번에 있었고 이거 빠지는 거 볼게. 노란 핑.
아 나도 나도 내려가 나도 내려가.
남쪽 내려가자.
방해 내가 먼저 진행할게.
다 이거 이렇게 도로 도로 같아 가야 될 때 이렇게 중앙선으로.
확인했어.
중앙선에 어차피 빠질 거라. 제 목적지 일단 이 번.
목적지는? 이 번 확인했고.
이거
이거 내 머리에 눈 달아줄 수 있는 사람 있냐 이거?
내가 달아줄게.
못 달아줘.
내가 달아줄게.
사 번 좀? 다 이 번 매달려가지고 좀 각 좀 볼게. 차 탈 준비해.
까놨고.
이거 태민이가 이거 봐줘야 돼.
자기장 바뀐다. 이거 우리 집 채워줘 이 번 쪽.
서클.
응.
확인.
나 이번 지금 내가 바로 채울게.
지금 바로 세워줄까?
오토바이 쏘 쉿.
나 정보 좀
말해.
따다갈게.
오토바이 합류했다.
확인.
여기로 일반으로.
아, 이거 그러면 일삼, 일삼 스플릿?
이번 집 들어갔고
아니면
나 삼 번 바로 채울게.
이거 이거 중앙선 어 채워놔. 뒤 막다. 그리고 나머지
응.
파란 집 하나 있고 오토바이 그대로 매달려 있다. 성장이.
사 번 집에 사람 있고 돌린 애들. 아, 나 오토바이랑 뭐 아무것도 못해.
어, 돌집 다시 돌아갔다. 돌집.
나도 출발해야 돼.
출발해. 태민이 들어가.
음.
오토바이 이 번 돌집으로.
그 성당돌에, 성당돌에, 나 못 봐줘, 지금?
내, 내, 내 머리, 내 머리, 내 머리, 내 머리, 내 머리.
어, 빠지고 있어? 저기는 안 보였다, 형.
하나 올라온 것 같은데 이거 둘 올려라. 성장 하트 형이랑.
어, 하나, 하나 올린 거고, 형 이렇게 감는 건 다 볼 수 있다.
하트 형 이거 이 번 골 밀어야 돼.
아.
우리 이 번 골 제껴봐.
그거 밀면 사 번이 바로 오는 거 생각해야 돼.
성장이랑 성장이랑 같이 가봐.
바로 오는 거 생각해야 돼.
아 일단 밀어. 한 번 한 번 매달리는 거 어차피 성 이거 매 어차피 매달리는 거야 이거.
아, 확인, 확인, 확인. 그럼 이거 형 사 번 골로 밀어놓자.
부터 봐줄게.
음.
오른쪽에
밀어 넣을게.
이 번.
돌집에,
이거 이렇게 가, 성당이랑 가서 핑할 수도 있어.
머리 한 대, 머리, 머리 한 대, 머리 한 대, 머리 한 대, 머리 한 대.
확인, 확인, 확인. 아.
나무 뒤에, 나무 뒤에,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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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나 들어왔어.
하나 핑.
다른 다른 애 다른 애야. 이 번 삼 번 이 번 삼 번 다른 애야.
승자, 나 미라도라 조금 느리다.
다른 애.
아, 확인했어.
지금 정확히 삼 번.
다른 애 다른 애. 아 평장 앞에 있고 왼쪽에 나무에 날아다 있다. 둘이다 둘 최소.
확인. 연막 하나 치고 볼게.
뒤로 살짝 빠지는 느낌이었다.
태민아 이 번 태민아 이 번 올라와서 초록선 봐줘. 이 번 올라와서 초록선 봐줘.
초록선 확인했어요.
다나와이 스포츠가 이게 두 명의 인원들을 이 능선 쪽에 일찌감치 투자를 해놨었거든요. 그러니까 존재를 숨기고 있다가 배고파가 들어오는 거 한번 막아낼 수 있으면 네, 계속 본인들이 쓰고 있는 그 영역 자체를 좀 편하게 풀어나갈 수 있어요.
네, 원래 다나와가 이쪽 능선까지 나와 있었는데 뒤쪽으로 backstep을 해서 존재감을 감췄고,
이 번 집에 있다. 천천히 하자. 이 번도 막자.
원 땡겨졌어.
음.
그, 걔네들 픽탄대 바퀴 깨놨어, 일 번에 도킹하네.
이 번에도 있다.
지금 사 번에도 있다.
서클 좋아.
이 번 계절 이 번 계절 테마 계절 테마 싸운다 싸운다. 이 번
확인.
그냥 내가 땡겨서, 땡겨서 같이 봐줄게.
내가 오른 오른 내려와봐. 오른 내려와봐. 오른 내려와봐. 티에마 싸우는 거야 이거 중앙선으로 하나에 이 번에 이 번 짝 자르고 올게. 티에마 둘 기절.
아.
성장에 뒤집어 성 하트 형 뒤집어 써줘봐 계속.
어, 나 시, 어, 나 신경 쓰고 있어.
티엠에 하나.
음, 팀에 하나.
그냥 같이 더 돌려줄까?
아 같이 따라 같이 따라. 빨리 붙어봐.
그럼 내가 오른쪽 끝라인으로 갈게.
여기 여긴 없거든 확실한 거.
음, 나 오른쪽 끝라인 끝라인 돌려줄게.
야, 거, 거기 지금 우리 거지.
밖에 찍었다.
나 이거 왼쪽 아래로 좀 더 나가서 볼게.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우리 거야.
형, 형도 그냥 집 쪽 봐라. 애들 쪽 볼 필요 있으니까. 팀에 끝났고.
어.
하나 더 계절 리신 계절 끝에.
확인.
아, 필이고, 어, 끝에 그거야, 형.
이 번 그 그 기절이야.
내가, 아, 확인했어.
집 다 나와야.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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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거 살렸다 태민아.
나 피 좀 감을게, 통장아.
음, 나 형 쪽 아예 신경
확인했고.
여기
못 써.
와 미안. 딱 이 번.
일 번 계절했어.
딱 이 번. 딱 이 번. 하트 형. 네, 딱 이 번. 내가 내가 버려 버리.
잠시만. 봐주는 중.
중앙에서 빠지면 되니까 하트 형 자리 그대로, 그대로 유지해줘 그냥.
아, 올라갈게.
형, 사 번 이미 온 거 조심해라. 천천히 한 각씩 봐. 나 왼쪽 아래 다시
삥 들어온다. 우리 삥
아,
보러 간다.
돌아. 우리 커버해줘야 돼 한
봐줄게.
봐줄게, 봐줄게.
명은. 됐어. 한 명만 한 명만.
서클 좀.
형준이 봐.
내가 봐줄게.
가자 빨리 다 태민아 왼쪽으로 따라.
빠져봐.
어, 우리 쪽 봐줘야 돼?
봐주고 있어, 봐주고 있어. 빠져봐.
어, 배고파도 무리하지 않고 이 양쪽에서의 그 인원 손실이 생기는 것만 해... 아!
와, 탕이 피오를 기절시켰습니다.
네, 그래도 올라올 순 없어요.
음.
수류탄에 확kill 지키지 않으면 한 번 더 지켜줄 수 있긴 하거든요.
추이 선수도 뒤쪽에서 이제 차량을 타고 돌아올 수 있기 때문에 빠르게 탕 선수를 정리해 주면서 백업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하트 형 쪽까지 올라가서 볼게, 나도.
음.
우리 끝에 보인다 이번에.
서클.
이 번.
이거 다 나와 서클 좋아서 굳이 안
아니다.
끝에 이 번에 있어. 이 번.
올 수도 있어.
이 번에 있어. 선시스
아,
아니야, 그냥.
그냥 하트 걸려봐. 나, 나 승정이랑 같이 볼게, 여기.
승아, 이 번 하나, 이 번 하나, 일 번 하나.
아.
이거 티아바 둘 남았나 본데?
확인했어. 다, 어, 둘 남았어, 둘 남았어.
어, 둘 남았어. 태민아, 너가 내 쪽에서 채워봐.
아, 하긴.
이거 담기가 선치 있어. 이 번 밀었다.
앞에 돌까지 붙어봐요.
음.
확인했어요.
차타, 차타 나온다.
어.
차타 나온다, 이거.
용역 끝.
야, 승아, 내가 이거 단차 붙여서 한번 해볼게. 여기까지만, 일 번까지만.
달아붙은 거 안 보여. 확인. 둘, 둘 나간다.
바퀴 터뜨렸다. 바퀴 두 개. 여기 이 번 공짜야.
이거 티안바 골 붙일 거야, 이거.
아, 이 번, 이 번.
포엠 하나.
이건 확인했어.
하지.
사유대 기절. 움집 이 번, 움집 뒤, 움집 뒤.
이거 그리고 움집 뒤에 있다. 움집 뒤에 하트요.
움집 뒤 끝, 움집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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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포엠 바크.
아, 그리고 배고파가 텐바를 정리했습니다.
아, 포엠 둘.
이거 이번에 담긴데 오른쪽 내 밑에서 붙을게. 하트 형, 내 쪽으로 매달려봐. 아, 태민이가
음, 음, 확인.
확인. 태양이 내가 봐줄게.
와봐, 태민이가. 내가 중앙선으로 뚜벅이로 갈 거거든? 하트 형, 나랑 중앙선 붙을 준비하자.
어. 어, 나 차라서 너보다 빠르다.
먼저 가봐, 이 번으로 먼저 가봐.
먼저 붙여놓을게, 그러면 가서.
음, 태민 와서 봐줘.
보는 애 있다, 보는 애 있어. 보는 애 있고, 각 안 좋아. 올라가면 집각 다 나와.
확인했어. 여기서 볼게.
일단 내가 다 봐줄게. 이거 차, 차 타고 내려온다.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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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온다.
차 타고 내려온다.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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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딩한다, 라이딩한다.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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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폭대기 해줄게.
원히트.
이 번.
하트 제 거로 간다.
형, 이 번, 이 번, 이 번 움집.
예. 머리 떼놨고.
하나 기절, 하나 기절.
내려놔, 머리 한 대 더.
그 다음에 두 명 여기 있어. 삼 번, 삼 번.
내려,
두 명
하나 더, 뚜벅이, 하나
밀어도
여기 있고, 삼 번.
뚜벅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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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번, 이 번. 이 번.
삼
나
폭 가봐, 폭 가봐,
올라가 줄게.
번 둘.
폭 가봐, 폭 가봐, 폭 가봐.
나 지금 간다.
삼 번에 기자.
폭 가봐. 하나 더 기절, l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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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st 하나.
하, 라스, 라스, 라스.
라스트 하나야.
픽트야, 픽트. 삼 번, 픽트.
이 번, 딱 이 번 픽트.
태민아, 태민아. 우리
이거 뒷각 많이
왼쪽
너 그거
나와.
볼게.
보다가 집 쪽 좀 보자.
나 좀 천천히 가야 돼.
나 포 하나 갈게, 이거.
그냥 나 다시 봐줄게, 저거.
음, 나 좀 천천히 가야 돼.
아, 하긴.
폭 가자.
봐줘봐.
오른쪽 가라, 오른쪽. 오른쪽 가면 안 열려, 가.
어, 확인했어.
보임이 남아있다, 오른쪽에.
얘, 이거 살렸을 거야.
포엠 라스트.
픽트디, 픽트디.
왼쪽으로 빠진다, 한 명. 한 명 그대로 있고.
확인.
삥 넘길게, 삥 넘길게. 삥 넘게 푸시 갈게, 삥 넘게 푸시 갈게.
확실히야. 뒤로 뒤로 뒤로, 와, 뒤로 물러야 돼. 물러, 물러, 물러. 그래, 의미가 없네.
물를 거야?
형, 뒷가 많이 열렸어.
아,
하나 필이고.
기다려봐. 연막 피고 살릴게, 연막 피고 살릴게.
하나 기절.
야, 그냥 똥꼬 살, 똥꼬 살리면 돼.
기다려, 기다려. 연막 피고 갈게. 이거 포이.
집에서 찍는 거 봐줄게.
야, 다나부터 봐, 다나부터. 다나.
태민아, 다 나와, 다 나와.
한 명 머리에 고정해줘야 돼.
단호하게.
한 명만 봐, 한 명 머리.
호이에 남아있다, 일 번에.
우리 머리만 봐주면 돼, 한 명만.
그러니까 그거 머리 찍으러 왔다.
태민아, 머리 고정해봐.
그리고 기다리고 있던 피오가 멘털을 기절시켰습니다.
네. 킬 로그를 계속해서 체크하면서 어디로 올지를 미리 예감하고 있었거든요, 배고파는.
음.
자, 결국 작업하고 있던 배고파의 그물에 빨려 들어갔던 담원기아입니다.
네. 이거 다나와도 한번 배고파의 저 킬 로그를 보고 나서 언제 칠 수 있을지 다음 서클이 되면은 예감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자, 피오의 수류탄.
투자하는 타이밍들이 굉장히 좋네요. 지금 다나와이스포츠도 본인들이 기절 스택이 한번 올라오다 보니까 무리하지 않습니다. 인원 유지한 이후에 후반부에 치킨 싸움할 생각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생각을 하고 있는 팀들이 많죠.
오. 네, 피오 현재 사 킬.
자, 그런데 어, 서울에게 두 대 맞으면서 체력이 좀
아, 그런데 폭시가!
네.
빠졌었거든요.
네, 피오 육 킬이에요, 혼자.
그리고 지금 이 위치를 가져가주면서 배고파가 더 수월한 경기가 지금 이어질
음.
음, 그래 지이엑스 와요.
수밖에 없거든요.
아, 살루트의 샷에 맞고 얀레 기절입니다.
머리 찍으러 왔다.
잭스?
잭스.
나이스, 잭스 둘, 잭스 둘 죽었어.
한 명 남았어, 한 명.
잭스 하, 둘
아, 한 명
잭스 둘 죽었다.
죽었어.
남았어.
엑스 하나 잘렸어. 다나와한테 올라오다가.
이 번 십칠 끝났고. 야, 이거 페로랑 저랑 싸우겠다.
아,
이거 다나 못 나오기만 막아봐봐. 이거 그리고 우리 잭스, 잭스 힘실으면 되거든?
어, 최대한 막는 중. 아, 이거 직각 열려.
아이에프티랑 그늘 싸우고 있고.
내가 아예 거기 쓸 수 있냐, 우리 빼고?
내라, 어, 내라 쓸 수 있어, 여기. 내라인. 지금 내라인.
봐봐, 이거 우리 대가리 좀
야, 야, 우리 빠지자, 이거. 안 돼, 이거 못 막아, 못 막아.
그늘 끝, 그늘 끝.
봐줘, 마트 형. 우리 대가리 좀 봐줘.
봐줄게, 봐줄게.
지금까지는 안 봐도 돼. 어, 앉아. 형이 더 위험해, 하트 형. 형부터 자리 바꿔.
엄폐 잡고 봐. 엄폐
아, 확인.
어.
잡고 봐.
이거 내 자리 괜찮거든, 얘들아?
음, 우리 자리도 괜찮아. 내 자리, 지금 내 자리도 괜찮아.
어, 썩.
이거 양쪽으로 이렇게 쓰면 돼, 중앙선으로. 차 살려두고.
음.
바로 앞에 있다. 바로 앞에 하나.
사람 핑까지 뺐고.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있었다. 쏘게 쏘게 이거.
어떻게 나도.
바로 앞에 있다. 기다리는 거. 바로 앞에.
멀리 하는 기절.
집에서 쳐다본다. 집에서 쳐다본다. 쏴줄게.
거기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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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잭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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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형 잭스가.
누가 내 때려놨어? 아, 하게 하게 하게. 쏴주고 있어.
잭스가 하게.
쏴주고 있어. 사 번 사 번.
어 이거 잭.
하여튼 형 발소리 들었다, 잭스가.
야 잭스 밀자 잭스 밀자 잭스 밀자 다시 잭스 밀자.
하기. 폭 날아온다.
잭스 밀어야 되더라. 다나 지금 둘 죽었고 서울이랑 살로스 남아있어. 이거 하트형 사운드 듣고 있다잉.
아, 알겠어, 알겠어. 무슨 말인지 알아.
다 같이 폭 넘기고 가든지.
음, 폭 가면서 갈게. 폭 남기고 가자. 떡빙이랑 잡고 차로 다시 돌 거야.
그리고 승훈아, 집 애들 인기척 좀 적더라.
광동이야 광동. 폭 간다.
광동? 확인.
폭 갈게.
봐봐.
빙이랑
빨라, 둘이 빨라, 둘이 빨라.
바로 나 화면 맞았다. 나 못 살려. 터치 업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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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업어 하트 업어 하트 업어 해서
나 피가 없다.
이거 연막 같은 핑할게.
나 가만 있어봐.
업고 들어가줘 업고 들어가줘.
있어.
나 연막 일곱 개.
이거 삼 번 삼 번 밀자. 이거 연막 주황선 피고. 나 연막 하나 두 개 있거든.
나 연막 일곱 개. 나 연막 일곱 개. 받아봐.
출신 봐볼게. 길라 빌라 빌라 줘봐.
연막 받아봐. 나 뚝배기 없어, 그리고.
확인.
기다려봐, 기다려봐, 형 기다려봐. 피 한 번만 감고 가자.
확인 확인. 피감 피감.
이거 폭 조심해야 된다. 연막 좀 넓게 펴야 될 듯.
폭 빼고 가 폭 빼고 가 폭 빼고 그냥. 폭탄 좀 빠지고 푸시 갈 거야. 이 번 밀 거야.
음.
하여튼 형 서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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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왼쪽으로 가자. 가자.
살짝 왼쪽 가고 내려가면 되겠네.
야, 야, 야 오른쪽으로 와. 이제 오른쪽으로 와야 돼 이제.
아, 아, 씨.
이 층 집 하나.
천천히 가면 돼. 연막 펴놨어.
베스트.
됐어 됐어.
나 투다야?
이 층 개피, 이 층 개피.
힘 약해 됐어 힘 약해 힘 약해 힘 약해.
아, 아.
살려봐.
확인.
살려.
연막 하나 펴줘야 돼, 이거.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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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릴게. 연막 펴놨어 펴놨어.
확인.
앞에 붙긴 해야 될 것 같은데?
내 바로 앞에 붙은, 붙었던 것 같은데 방금? 잘못 들었나?
이 층 하나 기절.
누우면 안 돼 이제부터.
야, 파란 집 이 층 기절.
가자 가자.
파란 집 이 층 기절.
확인했어 됐어.
먼저 바로 가. 나 피가고 바로 따라갈게.
가자.
확인.
아, 폭 갈게. 우측 밖에.
가봐.
우측 밖에 폭 간다.
음. 가자 가자.
나 왼쪽 아래 내려갔어.
그리고 좌측 밖에도 폭 갈게.
오른쪽 아 정면으로 가야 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좌측 밖에도 폭 갔어.
가게.
우측에 폭 하나 더 넣을게. 우측에 폭 하나 더 놨어.
가게. 이제 빙 간다.
이 층에 화염병 넣을게.
확인했고.
이층에 파이프 갈게.
이제 살린다. 이제 살린다. 이제 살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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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렸 살렸 살렸다.
있다, 이 층 있다. 야, 이 층 잡았어, 이 층 잡았어, 잡았어.
가게 가게.
이 층 기절, 이 층 기절.
두 기절 두 기절 두 기절.
두 기절, 두 기절.
나 못 봐줘.
나 다나한테 받았어. 다나한테 받았어. 얘들아.
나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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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내려오면 살려주겠다 태민아. 아 하트면 살려라. 끝에 이거 태민아 이번 봐주면 돼.
아, 여기 앞에 붙어있다.
나 기절.
제발.
집에 가까운 벽.
아, 손. 왼쪽 일 층에, 일 층으로 들어갔다.
사풀 좀. 사풀 쉿.
아.
이 층. 이 층 이 층 뒤로 빠졌어?
아니야, 뒤로 빠졌어.
기다려.
어.
피가 온다.
뒤로 빠, 빠진 사운드였어.
다나. 다나가 나 연막 없어요. 다나가 열린다 이 번.
나 연막 없어.
알아서 이제 알아서.
필살기 좀 안 당했으면 좋겠는데요. 일단 데들리 스트라이크 쪽에 대한 샷각을 연막으로 지워주고 있습니다.
네. 배고파도 점수가 오늘 다득점을 해야만 이 파이널 스테이지까지 갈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시작은 굉장히 좋아요. 지금 스쿼드를 유지하고 있는 것도 굉장히 좋은데 네, 일 킬 수밖에 없는 동선으로 들어오는 이 과정이 너무 힘들거든요.
어. 네, in circle 한 번 더 걸렸기 때문에 연막탄이 조금 더 있다면 살리고 해도 되는데 아까 전에 그 연막탄 봤을 때 별로 없을
음.
오!
것 같긴 하거든요.
야, 샤오팡!
결국 에스알에 당했어요.
자, 근데 in circle이라서 사실 데들리 스트라이크가 집 밖으로 탈출할 이유가 전혀 없거든요.
그렇죠.
어, 따웨이 기절. 자, 복수해주었습니다.
어,
그러면 다나와가 그 킬 로그를 이용해서 한번 킬 포인트를 뺏어 먹으러 가야 되는데 지금 출발하나요, 다나와?
음.
헬렌과 서울이 서클 안으로 진입합니다.
그리고 배고파는 승부를 봐야 됩니다. 데드리 스트라이크 쪽을 밀어내지 못하면 결국엔 본인들의 위치가 너무 위험해요.
네. 뒤 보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배고파.
네, 그래서 들어가야 됩니다.
와, 그런데 럭키제가 성장에게 당했고 히카리가 또 한번 기절 로그.
어?
헬렌이 피오를!
투아투 태민 해줄 수 있나요?
어, 이거 화염병 때문에 못 들어가지 않나요?
오, 밟았어요,
아,
어어어어
밟았어요, 밟았어요.
와와와와와와 태민!
뜨거워!
아, 밟았어요.
불이 번졌어요!
자, 이러면 데들리 스트라이크도 크레이지보이 한 명밖에 남질 않았고요.
네.
나 여기 있을게. 거기 있어.
응. 확인했어.
테스트 볼게, 여기서.
아.
서플 좀. 내가 나의 테스트 나와 있다, 내 앞에. 라스트 하나. 푹 들어왔다, 푹 들어온다. 나, 나, 나.
야, 야, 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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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
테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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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스트.
그랬어.
아, 아, 뭐야. 아, 이거 바로 앞에 붙어있다.
쉬, 쉬, 쉬.
바로 앞에?
와우.
까비.
가비.
개피, 개피, 잘했다.
뭐 배고파는 워낙 지금 전체 점수가 너무 부족하기 때문에 한 점 한 점이 중요하고요. 피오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 연막 안쪽에서 샷, 이 총성을 듣고 나서 순간적으로 뒤로 끌어내는 이 판단!
네, 본인들이 다 잡고 그냥 삼 위 하면 되죠.
아, 한 점 한 점 중요하죠.
그렇죠!
한 점 추가 십삼 킬입니다. 피오 칠 킬.
연막이 없어요. 지금 배고파가 연막이 없어서.
어, 성광.
오.
네.
이거 총 들어서 바로!
어!
아하!
아하.
정리됐어요.
자, 투하트 기절이고요.
혼자 해야 돼요.
음. 어느 쪽을 먼저 정리를 당하느냐인데. 어!
어허. 십삼 킬에 순위 점수 오 점을 가져간 배고파가 십팔 점을 만들었고요.
I get lost inside my thoughts, and when I start to think.